안녕하세요, 방구남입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래미안라클래시2탄, 래미안 라클래시에서 강조하는 단지 특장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래미안 라클래시는 단지 특장점으로 첫째 교통, 둘째 교육, 셋째 라이프 스타일, 그 다음에 넷째 미래가치, future value죠. 미래가치를 특장점으로 홍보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네 가지 특장점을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교통인데요. 교통에서 보면은 청담역, 7호선 청담역, 그 다음 9호선 삼성중앙역이 도보로 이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실제로 살펴보니까 청담역은 139m, 도보로 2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삼성중앙역도 똑같이 도보로 이용 가능하긴 한데 607m 거리, 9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굉장히 교통이 우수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인근 삼성역에 KTX, GTX, 위례 신사동 등이 개통 계획이라고 하는데 이 삼성역 같은 경우에는 도보로 걷기에는 조금 멀죠. 도보로 32분, 2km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특장점으로 내세우긴 했지만 그 대중교통 역세권이라고 하기에는 약간 부담되는 거리네요. 2km면은. 그 다음에 내세운 게 education, 교육인데요. 자, 초중고가 다 도보로 이용 가능한 거리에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보시다시피 언북초등학교는 도보로 12분 거리. 자, 지도로 보면은 언북초등학교 여기 있죠. 도보로 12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언주중학교는 964m, 14분 거리인데요. 아, 딱 1km 정도에 걸리네요. 자, 언주중학교는 여기 있죠. 언주중학교는 1km 내 964m고요. 최단거리라면 830m기는 한데 요러면 약간 골목길로 들어가기 때문에 중학교까지는 그래도 좀 큰 길로 다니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명문고등학교 중에 하나인 경기고등학교 1.1km 거리, 도보로 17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길 하나만 건너면 바로거든요. 네, 길 하나만 건너면 바로 도보 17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영동고등학교 1.7km, 이때부터는 걸어서 다니는 것도 다닐 수도 있고 버스를 타고 다닐 수도 있는데요. 1.7km, 7km 안쪽으로 영동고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 큰 길로 가면은 26분, 최단거리로 가면은 25분, 뭐 큰 차이는 안 나네요. 그 다음에 명문고등학교죠. 휘문고등학교. 도보로는 36분 거리, 버스로는 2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휘문고등학교는 여기 있죠. 예, 큰 길로는 2.3km, 뭐 최단거리도 2.3km, 걸어서는 36분, 버스로 가게 되면은 뭐 20분 정도 걸리네요. 그 다음으로 내세우고 있는 게 생활환경입니다. 코엑스몰이 1.4km. 네, 뭐 사실 도보로는 많이 멀죠. 도보로는 22분, 버스로는 16분 걸리는 위치에 있습니다. 뭐 제가 더 비슷한 거리네요. 현대백화점 무역센터점 같은 경우에는 여기죠. 현대백화점 무역센터점 뭐 거리는 1.7km, 1.6km인데요. 도보로는 27분, 버스로 이동하면 18분 정도가 걸립니다. 그 다음에 뭐 숲세권 얘기도 많은데 청담 근린공원이 1km 안에 있습니다. 뭐 버스로는 가기 힘들고 걸어서 가야겠죠. 걸어서 버스는 해당 구간은 도보를 이용하는 것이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보다 빠를 수 있습니다. 도보로는 10분. 아까 찍었을 땐 15분이었는데 지금은 10분이네요. 선정릉, 유명한 사적지죠. 2km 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걸어서는 31분 정도가 걸립니다. 여기죠. 버스로도 한번 볼까요? 버스로도 26분. 걸어가나 버스를 타나 비슷하게 걸린다는 거죠. 걸리거든요. 자, 이렇게 래미안 라클래시에서 내세우고 있는 특장점 중에서 입지로 볼 수 있는 것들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실제로 그냥 좋다 좋다, 뭐 역세권이다 역세권이다 얘기는 했지만 실제로 뭐 세세하게 여기 몇 미터고 몇 분이나 걸린다를 눈으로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아무래도 제일 궁금해하실 거예요. 인근 시세와 앞으로 가격이 얼마나 뛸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지금까지 방구남이었습니다.